이음기독 유아학교는 하나님 중심 철학을 가지고 국가에서 시행하는 교육과정을 말씀과 연결하여 삶으로 고백하는 신앙교육으로 나아갑니다.
이를 위해 모든 전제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시작하는 교육과정을 준비하였으며 나, 가족, 우리나라, 세계 등 유아의 삶과 연결된 다양한 환경들을 말씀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훈련을 합니다. 우리나라 주제에서는 자신의 나라를 사랑하는 느헤미야를 통해 성경적 모델을 제시하며 나라를 소중히 여기고 기도하는 자세를 배웁니다.
한 가지 주제를 심층 있게 탐구하는 프로젝트 접근법을 실행합니다. 유아의 일상과 관련된 주제를 깊이 있게 다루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알아갑니다. 실세에서는 여행 프로젝트 수업을 성경과 연결하고 실제로 친구들과 전도 여행을 하면서 삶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신앙교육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음기독학교 교감 정호영입니다. 십삼 년 동안 기독교 학교에서 전 학년에 걸쳐 다양한 교과를 가르친 연구 경력과 경험을 살려 기독교 세계관에 기반한 통합 수업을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육 년간 기독초등학교에서 근무한 박예진 선생님을 주축으로 아이들이 독서를 통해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도록 통독 수업과 체계적인 독서 프로그램을 세워가겠습니다.
글로벌한 국제학교 경험을 살려 아이들의 세상을 보는 눈을 넓혀주고 영어와 중국어 방과 후 아카데미 개설 및 예체능 분야에서 학생 각자의 특별함을 이끌어내는 방과 후 수업을 기획하겠습니다.
We all know that Jesus called us to make disciples among all nations. And you know, into this world, knowing English is an important part of that. As a bilingual and bicultural person, I know the challenges we face in this process. I'm looking forward to bringing young people further on this journey with me.